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이천이십 년도도 마지막 예배의 시간입니다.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 혹시라도 아직 잠옷 차림으로 있거나 이불 속에서 예배를 시청하는 친구들은 하나님께 예배는, 예배드리는 자세를 바르게 하고 다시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그렇다면 예배드릴 준비가 된 모든 친구들은 자리에 일어나서 다 함께 율동으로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전도사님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이야기냐면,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중에서 혹시 새 것, 새 물건을 좋아하지 않는 친구가 있나요? 광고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새롭게 출시되고 있는 스마트폰, 핸드폰과 컴퓨터, 노트북과 같은 물건들은 아마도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이전에 사용하던 물건보다도 깨끗하고 더 빠르고 성능이 좋은 새 물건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어떨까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의 새로운 물건을 갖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물건들이 영원한 우리에게 행복한 시간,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할 것이에요. 왜일까요? 우리 함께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이야기에 소개되는 새로운 것은 영원한 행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오늘 말씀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소개하고 있는 새 물건, 새 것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렇다면 우리 함께 화면에 보이는 말씀 주제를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로운 하나님 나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로운 하나님 나라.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이번에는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성경책 육십육 권 중에 제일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다 찾았다면 이 시간 성경책과 화면에 보이는 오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천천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소년부, 오늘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 또 다른 환상을 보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 환상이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전도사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와 같은 모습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새로운 하늘과 땅만이 있는 모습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새로운 하늘이 열리면서 새 땅에 있는 새로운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듯한 모습, 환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요한이 본 그 예루살렘의 성의 모습은 마치 결혼을 앞둔 신부, 그 신부가 남편, 이제 남편이 될 신랑을 기다리면서 자신의 몸을 단장하고 깨끗하게 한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며 아름다운 성, 성의 모습이었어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기뻐해야 할 소식은 새 하늘과 새 땅과 같은 새로운 환경이 주어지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환경, 새 하늘과 새 땅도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해야 하지만 우리가 가장 기뻐해야 할 소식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곳, 깨끗한 성, 거룩한 성, 빛나는 그 성, 예루살렘의 새로운 곳에 우리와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뻐해야 할 소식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우리는 기억하고 기뻐해야 하는 소식이라는 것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정말 사랑이 넘치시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아파하거나 힘들어할 때 함께 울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친구들이 정말 기쁜 일이 있을 때, 행복한 일이 있을 때 누구보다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런 하나님을 마음으로는 느끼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고백할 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없나요? 맞아요. 직접 보지는 못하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환상을 통해 직접 보게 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흘리는 눈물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고 계셨어요. 또한 그 새로운 예루살렘에서는 더 이상의 죽음도 없었어요. 이 땅 가운데 사는 우리에게는 죽음이 허락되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곳에는 더 이상 죽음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잠깐이지만 이별을 경험해야 했던 죽음도 없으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더 이상 가족들과 헤어지는 이별을 슬퍼하지도 않고 아픔과 슬픔도 느끼지 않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면 어떨 것 같나요? 이 세상에서 느끼는 아픔과 슬픔, 고통, 어려움은 없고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하나님과 또한 가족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그 나라가 이루어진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떨 것 같아요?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하하하하하 이렇게 웃음만 가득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과 계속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하시니 정말 얼마나 행복하고 기쁠까요?
그런데 하지만 친구들, 정말 중요하고 누군가에게 안타깝게 들릴 소식이 무엇이냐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좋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안타깝게도 하나님 나라에 그곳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본 사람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두렵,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뜨거운 불이 끓고 있는, 계속해서 타고 있는 연못에 던져지는 모습을 보기 때문이었어요. 보게 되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소년부 선생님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사도 요한이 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과는 정말 모든 환경이 다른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늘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에요. 무엇이라고요? 내가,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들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하든지 온 마음, 내 마음 정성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로 내 정성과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할 때야말로 우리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에요. 친구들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우리가 다짐하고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날마다 날마다 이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새롭게 해서 다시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오늘 하루도 그리고 매일매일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온 마음껏 사랑하고 남은 이천이십 년도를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한 내년에도 그 후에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주님이 함께해 주심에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주일까지 잘 달려오고 함께할 수 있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친구들과 얼굴을 마주하고 선생님들과 얼굴을 마주하고 예배할 수 없는 시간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늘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에 다시 한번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어느 곳 어디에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선생님들, 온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지금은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드릴 헌금 잘 모으고 있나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차곡차곡 잘 모아두었다가 우리 하나님께 다시 나와 예배하는 그 시간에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사님이 헌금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예배 가운데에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억해 두었다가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을 사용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향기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헌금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어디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잘 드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지난주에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렸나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를 마무리하는 송년 예배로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일 년 첫 예배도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영상으로 예배드려지게 되겠지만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꼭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주세요. 예배 시간은 동일하게 주일 오전 열한 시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다음 광고는 오늘은 육 학년 육마을 친구들 졸업식과 한 해 동안 개근 정근한 친구들을 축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쉽지만 이제 중등부로 올라가게 될 육 학년 친구들의 이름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은서, 문창현, 박은혜, 배요셉, 백두산, 송건희, 윤서빈, 이다경, 이시아, 이정민, 이하준, 장민정, 정현지, 조은서, 홍태경 이상 친구들이 소년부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우리 함께 졸업의 축하의 마음을 담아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소년부를 졸업하는 육 학년 친구들은요, 다음 주 주일부터는 이천이십일 년 일 년도 첫 예배 때부터 중등부 유튜브를 통해서 꼭 예배를 드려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중등부에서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요, 중등부 예배실 위치는요, 현재 안디옥 삼 층 맨 처음 보이는 오른쪽 예배실입니다. 기억해 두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대면 예배 시에 우리 친구들이 잘 찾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소년부 친구들, 중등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천이십 년도 소년부 예배의 개근, 정근한 친구들의 이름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근에는 사마을 박은호, 이서은, 오마을 송가은, 육마을 박은혜, 정근 사마을 석하율, 윤승민, 유예슬, 오마을 최주환, 윤샛별, 홍은서, 육마을 문창현, 정현지 이상입니다. 다른 친구들도 정말 열심히 예배 드려줬지만 한 해 동안 대면과 비대면 예배를 성실하게 드려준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모두 함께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혹시라도 개근과 정근에 본인의 이름이 빠져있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과 전도사님에게 꼭 연락을 주세요. 알겠죠? 올 한 해 동안 모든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세 번째 광고 시간은요, 큐티 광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도 우리 하나님께 묵상한 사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카메라 너머 있는 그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오, 많은 친구들이 보내주었는데요. 정말 잘해주고 수고해주어서 고맙습니다. 이번 주 큐티 본문은요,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와 이천이십일 년도 첫 주에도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묵상해서 공책에 잘 작성한 후에 사진을 찍어 사랑하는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일, 이월분 큐티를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로 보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그 큐티 가지고 함께 작성해서 사랑하는 선생님들께 꼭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광고는요, 올해 이천이십 년 마지막 공과입니다. 첫 번째 공과는요, 우리 친구들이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시작할 때에 하나님과 약속했었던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다짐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지켰었던 것, 그리고 지키지 못한 것을 종이에 나누어서 적어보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킨 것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로, 그리고 지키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정직하게 공책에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과는요, 이천이십일 년을 기대하는 마음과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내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는 고백을 다른 종이에 작성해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께 사진을 찍어 꼭 얼굴을 보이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알겠죠? 그렇다면 우리 함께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는 예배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나요. 안녕!
할렐루야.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